오 연패는 끊어냈지만 여전히 답답한 경기력을 이어가고 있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그들의 오늘 상대는 삼 전 전패를 당하며 천적관계가 형성된 덴버 너게츠였습니다. 이번 매치업에서도 패배한다면 맞대결 전패를 당하게 되는 상황. 과연 골든스테이트의 덴버전 첫 승은 이뤄질 수 있었을까요? 지난 덴버 원정에서 커리가 경기에 결장하자 눈물을 흘린 소녀팬이 커리와 사진을 찍으며 훈훈하게 시작된 오늘 경기. 오 일간 네 경기를 치르는 강행군 속에서도 덴버는 제프 그린의 driving 레이업과 니콜라 요키치의 훅 샷으로 득점을 적립했고, 골든스테이트는 스테픈 커리의 오늘 경기 첫 번째 삼 점 슛과 클레이 탐슨의 reverse 레이업을 통해 리드를 잡아나갑니다. 골든스테이트에게 희망적이었던 부분은 커리의 초반 컨디션이었습니다. 경기 시작 육 분 만에 두 개의 삼 점을 성공시킨 커리는 적극적인 림 어택을 통해 자유투까지 얻어내며 일 쿼터에만 십 득점을 기록했죠. 덴버는 선수들의 야투난조 속에서도 요키치가 힘을 내며 간격을 유지했지만 벤치에서 출격한 조나단 쿠민가가 연속 득점을 보탠 골든스테이트는 세컨 유닛 대결에서 우위를 보이며 일 쿼터 리드를 잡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이 쿼터가 시작되자 두 팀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일 쿼터에 단 한 개의 턴오버도 범하지 않던 골든스테이트가 선수들의 연이은 실책이 나오며 공격 정체에 빠진 사이 매경기 벤치 생산력 부재에 시달리던 덴버는 자마이칼 그린의 컷인 덩크와 드마커스 커즌스의 깔끔한 스텝에 이은 레이업, 여기에 자마이칼 그린이 또 하나의 덩크를 보태며 순식간에 사 점 차의 리드를 잡게 됩니다. 덴버 입장에서는 요키치가 없는 시간 동안 만든 역전이었기에 의미 있는 순간이었죠. 골든스테이트는 커리를 투입했으나 그의 좋았던 슛감은 이어지지 못했고, 설상가상 앤드류 위긴스는 bad pass 턴오버에 이어 오픈 찬스까지 살리지 못하며 전혀 제 몫을 해주지 못합니다. 반면 덴버는 본즈 아일랜드의 재치있는 속공 레이업과 데본 리드의 삼 점 슛을 통해 순식간에 간격을 십이 점 차까지 벌리게 됩니다. 더 이상 흐름이 넘어가면 곤란했던 골든스테이트는 조던 풀의 미드레인지 점퍼와 클레이 탐슨의 깔끔한 driving 레이업, 그리고 골든스테이트다운 속공 삼 점 슛을 앞세워 빠른 분위기 반전에 나서나 했지만 결과적으로 전반전 흐름을 잡은 쪽은 덴버였습니다. 케본 루니의 수비로는 니콜라 요키치를 막아내기 어려웠고, 덴버는 요키치의 세상에서 가장 느린 유로 스텝에 이은 득점과 몬테 모리스의 속공 레이업을 보태며 전반전을 구 점 차 리드로 마칩니다. 이대로면 덴버와의 시리즈 전적 전패가 유력했던 골든스테이트는 커리의 패스를 받은 케본 루니의 레이업과 클레이 탐슨의 step back 삼 점으로 추격전을 개시하는가 했습니다. 특히 삼 쿼터 팔 분경 나온 모제스 무디의 멋진 블록슛은 골든스테이트에 처져있던 분위기를 바꿔놓는 듯 보였죠. 하지만 쿼터 중반까지 흐름을 장악한 쪽은 여전히 덴버였습니다.
전반전에 별다른 존재감을 보이지 못하던 앤드류 위긴스의 부진은 계속되었고 덴버는 오스틴 리버스의 멋진 더블 클러치 레이업을 통해 간격을 벌려나갑니다. 그런데 덴버의 우세가 이어지던 시점 한 가지 변수가 발생하는데요. 삼 쿼터 칠 분경 모제스 무디의 득점 도중 니콜라 요키치의 파울이 선언되었고 이후 스테픈 커리가 묘기에 가까운 and one 플레이를 만드는 과정에서 요키치의 오늘 경기 네 번째 반칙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 덴버는 파울 트러블에 빠진 요키치를 벤치로 불러들였고 이때부터 한동안 보기 힘들었던 골든스테이트의 약속의 삼 쿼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자신의 좋은 수비로 가져온 공격권을 조나단 쿠민가가 삼 점으로 마무리하며 반전의 계기를 만들었고 스테픈 커리는 네마냐 비엘리차의 스크린을 받고 삼 점을 터뜨리더니 다음 포제션 에런 고든의 실책을 놓치지 않고 one man 속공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어느새 두 팀의 간격을 오 점 차로 좁혀놓습니다. 이 쿼터 이후 다소 조용하던 커리가 살아나자 코트 분위기는 요동치기 시작했고 이 순간 요키치는 팀의 위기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전반전까지 훌륭했던 덴버의 벤치 생산력은 정체되고 있었습니다. 전문 슈터 브린 포브스의 삼 점 시도는 림을 외면했고 드마커스 커즌스는 중요한 순간 턴오버를 범하고 말았죠. 반면 골든스테이트의 끈질긴 추격전은 그 결실을 맺게 됩니다. 쏠쏠한 활약을 펼치던 조나단 쿠민가의 자유투 획득으로 이 점차 접전을 만든 골든스테이트는 스테픈 커리가 스플릿 디펜스 이후 floater를 성공시키더니 어려운 상황에서 삼 점 슛을 성공시키며 마침내 경기 균형을 맞추게 됩니다. 쿼터 막판 완전히 흐름을 내준 덴버의 공격은 실패로 끝났고 골든스테이트는 쿠민가의 tip-in이 나오며 드디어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후 포브스의 삼 점 시도가 실패로 끝나면서 골든스테이트에게 공격권이 주어진 쿼터 막판 공격을 전개하던 커리가 포브스의 수비를 앞에 두고 풀업 삼 점 슛을 성공시킵니다. 그야말로 가장 스테픈 커리다운 삼 점 슛이었고 골든스테이트는 삼 쿼터를 삼십칠 대 이십사로 마치며 오랜만에 약속의 삼 쿼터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커리는 현역 가드 선수 중 다섯 번째로 커리어 이만 득점을 기록하게 되었죠. 골든스테이트는 사 쿼터 시작 후에도 조던 풀의 step back 점퍼와 게임 체인저 역할을 수행한 쿠민가의 삼 점 슛으로 덴버의 작전 타임을 이끌어냅니다. 결국 덴버 너게츠는 니콜라 요키치를 투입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빡빡한 일정이 이어지면서 그의 체력도 고갈된 걸까요? 요키치는 골든스테이트 선수들의 집요한 도움 수비를 이겨내지 못했고 투입 직후 연속으로 야투를 놓치며 팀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합니다. 요키치의 체력 고갈이 이어지면서 덴버의 경기가 풀리지 않던 시점, 이때까지만 해도 골든스테이트의 분위기는 매우 좋았고 종료 칠 분 전 클레이 탐슨의 driving 레이업까지 나오면서 골든스테이트는 어느덧 팔 점 차의 리드를 잡게 됩니다. 그러나 덴버는 결코 쉽게 이길 수 있는 팀이 아니었습니다. 몬테 모리스의 깔끔한 핑거롤 레이업으로 추격에 나선 덴버는 사 쿼터 부진하던 요키치가 점퍼를 성공시키며 서서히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주전 선수들을 기용했으나 커리와 위긴스의 삼 점 시도는 연이어 림을 외면했죠. 반면 덴버는 니콜라 요키치와 몬테모리스의 handoff 플레이에 이어 요키치가 hook shot을 올려놓으며 어려워 보였던 경기 균형을 맞추게 됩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요키치의 투혼은 분명 놀라웠고 이 무렵 분위기는 덴버 쪽으로 넘어간 상태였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작전 타임을 신청했으나 공격을 성공시키지 못했고 덴버는 모리스의 floater를 통해 드디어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물론 골든스테이트 또한 침묵에 빠져있던 커리의 돌파 득점으로 응수에 나섰으나 종료 삼 분 전 덴버는 에런 고든의 자유투로 주도권을 놓지 않습니다. 이후 조던 풀의 트래블링이 나오며 덴버가 간격을 벌릴 수 있던 시점. 그러나 여기서 요키치가 클레이 탐슨의 스틸에 볼을 뺏기고 말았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은 커리가 one man 속공 레이업을 올려놓습니다. 리드를 유지해야 했던 덴버. 하지만 에런 고든의 삼 점 시도는 실패로 끝났죠. 그리고 끌려다니던 골든스테이트에게 리드를 안겨준 선수는 스테픈 커리였습니다. 철저하게 삼 점을 견제하던 상대 수비를 역이용한 커리는 레이업을 올려놓았고 그렇게 골든스테이트는 다시 경기를 뒤집는데 성공합니다. 어느덧 남은 시간은 일 분 십사 초. 중요한 포제션을 앞둔 덴버는 작전 타임을 신청했으나 몬테모리스의 패스는 요키치에게 전달되지 못합니다. 이것은 덴버에게 매우 치명적인 실책이었죠. 다음 공격권, 승부수를 띄운 덴버는 커리를 상대로 블리츠 수비를 가동했으나 조던 풀이 삼 점을 성공시키며 두 팀의 간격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설상가상 요키치마저 턴오버를 범하며 덴버는 무너지고 있었고
Five point game in the corner Poole. Oh, man. And right now, put away punches.
조던 풀의 back-to-back 삼 점 슛은 승패를 결정짓는 장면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오늘 경기는 클러치 싸움에서 우위를 점한 골든스테이트의 승리로 끝났고 이로써 덴버는 서부 컨퍼런스 육 위로 내려가게 됩니다. 오늘의 베스트는 스테픈 커리입니다. 그는 다섯 개의 삼 점 포함 삼십사 득점을 기록했으며 승부처 상황에서 결정적인 육 득점을 몰아치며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오늘의 worst는 삼십 분을 뛰는 동안 단 이 득점을 기록하는 데 그친 오스틴 리버스입니다. 서부 컨퍼런스 상위권 팀들의 대결답게 치열한 접전을 펼친 두 팀. 또한 오랜만에 골든스테이트의 시원한 농구를 느낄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